여러분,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추억의 시대로 떠나볼 준비 되셨나요? 오늘은 7090년대 우리 부모님 세대가 사랑했던 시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시절을 경험한 분들에게는 향수를, 경험하지 못한 분들에게는 새로움을 선사할 시간을 시작합니다. 시대의 아이콘, 대중문화. 70, 80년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가요계입니다. 남진, 나훈아, 이미자 같은 가수들이 선보인 노래들은 국민의 마음을 울렸습니다. 지금의 BTS가 글로벌 팬들을 사로잡는 것처럼 이들의 노래는 온 국민의 마음을 하나로 모았죠. 예를 들면 나훈아의 고향역, 이미자의 동백아가씨. 여러분도 다 아시죠? 노랫말 하나하나가 우리의 삶과 얽혀있던 시절. 그리고 대학가요제, 조용필의 등장과 돌아와요, 부산항에 같은 곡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그 시대 청춘들의 열망과 감성을 대변했어요. 추억의 풍경, 생활과 패션. 이 시절 골목길마다 가득했던 아이들의 웃음소리. 지금은 스마트폰과 게임기가 자리 잡았지만 그때는 딱지치기, 고무줄놀이가 전부였습니다. 분식집에서는 떡볶이에 어묵 한 꼬치를 추가하는 것이 최고의 사치였죠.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것은 패션입니다. 청바지와 나팔바지, 그리고 미니스커트. 당시에는 이런 복장이 시대를 대표하는 혁명이었습니다. 여러분도 어머니의 앨범에서 이런 사진 보신 적 있죠? 기술의 혁명, 흑백 텔레비전과 라디오. 그 시절 흑백 텔레비전 한 대가 집에 있다는 건 자랑거리였습니다. 온 가족이 모여 수사반장을 보고 라디오에서는 별이 빛나는 밤에가 흘러나왔죠. 당시의 DJ 이수만은 지금의 엔터테인먼트 업계 거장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집안 가득했던 그 아늑한 라디오 소리를 기억하시나요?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시절에는 정이 있었습니다. 이웃과 함께 김장하고 집집마다 서로 반찬을 나눠 먹던 그 정겨운 풍경. 당시 어느 사진관에서 찍힌 가족사진 하나를 보며 한 가정의 역사를 이야기해 드릴게요. 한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식 날 아버지 손을 잡고 사진관에 갑니다. 아버지는 빚을 내서라도 아들의 첫 교복 입은 모습을 남기고 싶었다고 합니다. 이 한 장의 사진은 아버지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아이에게 남겨진 가장 큰 유산이 되었습니다. 우리가 사는 시대는 달라졌지만 그때 그 시절의 추억은 우리 마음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추억을 되살리거나 부모님과 함께 대화를 나눌 소재가 되었길 바랍니다. 그 시절 당신의 이야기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추억은 나눌수록 더 커지니까요.